저는 1988년도에 법학과의 88학번으로 입학을 했고, 그리고 91년도에 졸업을 해서 일반대학원 법학과를 입학을 한 다음에 1994년도에 36회 사법시험에 합격을 했습니다. 대학원을 아마 그때 94년도에 수료를 한 것 같아요. 석사학위 수여를 받고, 그다음에 연수원을 95년도에 들어가서 97년도에 법관 임명을 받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2019년 4월 달까지 법관으로 근무를 하다가 2019년 4월 헌법재판관으로 임명이 돼서 올해 4월까지 재판관으로 근무를 했습니다. 특별한 계기는 없고요. 예전에는 우리 어르신들이 관직을 되게 선호하셨어요. <laughs> 공부 조금 한다 싶으면 너는 커서 판검사야. 어릴 때부터 그런 말을 이제 많이 듣고 자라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쪽으로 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고등학교 때 그때는 이제 사회 과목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법과 제도를 배웠어요. 근데 법학, 그 법에 대해서 배우는데 따로 암기를 하지 않아도 그냥 저절로 이해가 되고 <laughs> 시험 점수도 꽤 좋더라고요, 성적이. 그래서 아, 내가 이쪽에 좀 적성이 맞구나 싶어서 고등학교 때 이제 법학과로 가기로 진로를 확정했습니다. 학교에 있을 때는 잘 몰라요. 모교가 나한테 어떤 존재인지를 잘 모르는데 이제 학교를 떠나면 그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나의 울타리가 돼주고 나의 이제 버팀목이 돼주는 이제 그런 존재가 모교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특히 이제 헌법재판관 임명될 당시에 그때 청문회 그 무렵에 조금 약간 재산 관련해가지고 <laughs> 좀 이렇게 여러 문제가 있었는데 그때 우리 부산대학교 동기들이 많이 지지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사히 임명되었고 해서 이제 모교에 대한 생각이 좀 각별하죠.
보통은 재판은 민사재판 같은 경우에는 요새는 어떤지 모르겠어요. 저희 때는 일주일에 한 번 하고요. 민사재판은. 그다음에 형사재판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이제 두 번 합니다. 그럼 나머지 시간은 그냥 판사실에서 기록을 보는 거예요. 기록 보고 자료 보고 그다음에 판결문 쓰고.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검사가 주인공인 드라마는 많잖아요. 근데 판사가 <laughs> 주인공인 드라마는 거의 없거든요. 그만큼 판사 일과는 되게 단조로워요. 단조롭고 너무 이렇게 고요해서 좀 특별히 재미나게 말할 건 없습니다. 열심히 본다. 기록이라든가 자료, 판례 이런 것들을 많이 본다. 그래서 눈이 좀 빨리 망가지죠. 모르는 게 있거나 좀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고 싶을 때는 동료 판사들이라든가 아니면 선배 판사님들한테 여쭤보기도 하고 의견을 듣기도 하지만 결국은 결정은 그 판사가 혼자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 결정이라는 게 어떤 사람의 인생을 좌우할 수 있는 아주 중대한 사안이기 때문에 그런 중대한 결정을 할 때 상당히 고독하면서 아주 중압감을 많이 느끼죠. 소년 사건을 한 1년간 했었는데요. 그 소년 사건을 하면서 그 소년범의 문제는 그 소년만의 문제가 아니라 소년의 가정, 학교, 공동체의 문제다, 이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요즘 소년범이 점차 이제 흉폭해지니까 강력하게 처벌해야 된다, 이런 여론도 많잖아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생각을 좀 달리 하는데, 이 소년범에게는 관심과 교육을 통해서 그들이 교정될 기회를 부여하는 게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들은 그 돌봄과 관심 없이 가정, 학교, 공동체로부터 방임된 아이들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책임이 우리 모두에게 있거든요. 그래서 소년범은 처벌하기보다 그 돌봄과 관심과 교육을 통해서 교정할 기회를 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왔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이례적이었죠. 김영란 대법관님도 아주 그 젊으신 나이에 대법관이 된 사례도 있긴 하지만 그 재판관 중에서는 그런 사례가 없었는데 제가 최초여가지고 많이 놀랬죠. 주위에서도 많이 놀래고 저도 좀 당황스러웠거든요. 그때 같이 근무하셨던 그 판사님께서 당신을 그 헌법재판관으로 임명한 것은 무슨 의미가 있을 거다. 어떤 역사적인 의미, 좀 약간 거창하긴 했어요. <laughs> 역사적인 의미, 사회적인 의미가 있을 거다. 가서 한번 그 의미를 이렇게 실현해 봐라, 이런 말씀을 듣고 좀 용기를 내서 재판관 임명을 좀 이렇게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사실 과정은 뭐 지금 우리 문영배 재판관님께서 지금 그 강연이나 여러 매체 통해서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 이상은 없어요. 다 잘 말씀을 해주셨고, 다만 지금 우리 국민들께서 이제 궁금해하신 거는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렸냐, 이제 그걸 궁금해하시는데, 그 당시에는 헌법재판소에만 사건이 있었지만 지금 법원에도 이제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그건 당연히 예정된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 헌법재판소가 인정한 사실관계하고 법원이 인정한 사실관계가 다르면 안 된다. 차이가 있으면은 그거는 뭐 판결이나 결정의 어떤 그 신뢰성을 훼손을 하기 때문에 그 점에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그 헌법재판소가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데는 좀 한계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최대한 그 법원이 앞으로 인정할 사실관계에서 벗어나지 않는 범위에서 이제 그 사실관계를 좀 제대로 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거 말고는 다른 이유는 없어요. 제가 뭐 한 것도 없는데 <laughs> 이렇게 너무 좋은 상을 주셔가지고 좀 송구스러웠고요. 송구스럽고 감사했습니다. 학교 측에서 저를 이제 자랑스러운 부산대인 상을 이제 주신 이유는 제가 30여 년간 법관, 재판관으로 근무를 하면서 아무 탈 없이 무사히 공직생활을 마무리한 것에 대해 그래서 어떤 격려의 차원에서 주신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28년? 30여 년 법조인으로 근무를 하면서 실무 경험을 많이 체득을 했고요. 그런 경험을 우리 모교 후배들에게 좀 전달을 좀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 법률 이론이 실무에서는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를 소개를 해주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마침 퇴임할 무렵에 학교 측에서 석좌교수 자리를 제안을 해주셔서 감사했죠. 그래서 제가 학교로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그 우리 현행 헌법상 감사원 있지 않습니까? 감사원은 행정부에 속해 있는 기관이거든요. 근데 그 감사원을 행정부로부터 독립된 헌법기관으로 설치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생각을 하냐면, 몇 해 전에 그 선거관리위원회 직원 채용 비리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감사원이 직무감찰을 했어요. 그 직원 채용할 때 비리가 있었는지 여부를 감사원이 직무감찰을 했는데, 그때 문제됐던 게 선거관리위원회는 행정부로부터 독립된 헌법기관이거든요. 그래서 그 독립된 헌법기관을 행정부에 속한 감사원이 직무감찰을 하는 게 헌법에 맞냐, 이게 이제 쟁점이 됐습니다. 실제 사건도 들어왔어요. 그래서 선거관리위원회가 감사원을 상대로 우리 헌법재판소에 권한쟁의 심판 청구를 했습니다. 그 사건을 검토를 했는데 지금 우리 현행 헌법 체계상으로 보면 감사원은 행정부 소속기관이에요. 그리고 또 대통령 소속기관이거든요. 근데 선거관리위원회는 지금 그 헌법상 독립기관이고요. 그렇게 독립기관으로 설치를 한 이유가 우리 과거 3.15 부정선거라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그 행정부에 의해서 조직적으로 선거 부정이 자행됐던 사건인데 거기에 대한 반성적 조치로 선거관리위원회는 행정부로부터 독립된 헌법기관으로 설치를 하자라는 게 우리 헌법 개정 권력자, 우리 국민들의 의사였어요. 그 의지가 현행 헌법까지 지금 이어져 오고 있거든요. 그런 게 헌법의 취지, 헌법의 정신이라고 본다면 지금 현행 헌법 체계상으로는 그 행정부에 속한 감사원이 선거관리위원회를 직무감찰하는 것은 헌법에 맞지 않다. 그래서 그 권한쟁의 사건에서는 선거관리위원회 손을 들어줬습니다. 그게 지금 현행 헌법에는 맞아요. 근데 그 사건을 하면서 제 개인적으로는 현실적으로는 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해서 좀 외부에 좀 철저한 감사가 필요하지 않나. 그때 직원 채용 비리가 상당히 문제가 됐거든요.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있었는데 감사가 그 자체 감찰 기구가 있었지만 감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감시 견제가 더 필요하지 않나 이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그 사건 이후로 자체 감찰 기구를 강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국회가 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해서 이제 국정감사나 국정조사 등을 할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견제 수단이 있긴 하지만 감사원의 감사 역량은 상당히 뛰어나거든요. 다른 국가하고 비교하더라도. 그래서 그런 감사 역량이 출중한 외부 감사기관, 감사원의 감사를 받는 것도 현실적으로는 필요하다. 그러기 위해서는 감사원이 행정부로부터 독립된 헌법기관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과 같이 그 행정부에 소속돼 있고 대통령에 소속된 기관이라면 그 감사원의 감찰이 당파적으로 흐를 염려도 있어요. 이제 그런 위험도 있기 때문에 감사원은 헌법상 독립기관으로 하거나 적어도 이제 국회 소속으로 바꾸는 게 맞지 않나. 이제 그런 방향으로 개헌이 이루어졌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김도경 교수라고 지금 아마 서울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분이 쓴 한국 사회에서 정의란 무엇인가 라는 책이 있습니다. 지금 헌법재판소에 어떤 연구회들이 꽤 많거든요. 그 연구회에서 추천을 해가지고 그 연구관들이 읽고 아마 토론을 했던 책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 책 요지는 모든 개인은 사회관계에서 동등한 존엄성을 가진 존재로서 평등하게 존중받아야 한다라는 원리가 사회정의의 핵심이다 라는 게 이 책의 요지예요. 그래서 저도 공감을 하고 이 요지가 우리 민주사회의 법의 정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인생의 어느 시기에는 자신의 시간과 열정을 바쳐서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시간과 열정을 바친 결과가 만족스럽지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치열하게 살았던 경험은 훌륭한 자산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하더라도 또 누구를 만나더라도 그렇게 치열하게 살았던 경험으로 인해서 모든 문제를 자신감 있게 대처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느 한 시기는 아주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아보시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